따뜻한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도 주님께서 주시는 그 평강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육 장 십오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인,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에는 의에 대하여 자유로웠느니라. 너희가 그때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임이라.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우리가 죄의 종이 되지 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죄의 종으로 계속 살아간다면 결국 사망에 이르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믿음으로 의롭게 여김받고 구원을 받았다면 우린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니라 의의 종으로 살아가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의의 종으로 살아갈 때 우리 안에 거룩한 그 하나님의 열매들이 맺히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죠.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에 모시고 예수님께서 기뻐하시는 대로 살아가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예수님을 믿는다면 이제는 죄악을 벗어버려야 됩니다. 지금까지는 죄를 좋게 여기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면서 거리낌 없이 죄 가운데 있었다면 오늘 이후부터는 우리의 삶이 변해야 됩니다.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거룩한 열매들이 맺히기 시작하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 이십삼 절에 사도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여러분이 지금까지 예수 그리스도 믿는다고 하면서 죄악 가운데 있었다면 여러분 도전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습관적으로 지고 있는 죄들 이거 다 주님 앞에 내려놓고 이번에 해결받길 소망해요. 그래서 이제는 더 이상 죄의 종으로 타지 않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렇다면 옛사람을 또 습관들을 벗어버리고 하나님을 섬기고 또 거룩한 백성으로 의의 종으로 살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라는 것을 좀 생각해 봤습니다. 제 안에 떠오른 것도 한 가지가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제 기준으로 하루를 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기준으로 예수님께서 나를 바라보셨을 때 어떻게 살기 원하실까? 아침에 일어나서부터 잠들 때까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 원하시는 삶이 무엇일까? 라는 것을 생각해보고 좀 적어보려고 합니다. 하루의 일정뿐만 아니라 마음의 자세까지 한번 적어보려고 해요. 하나님, 나에게 어떤 마음으로 오늘 하루 살기 원하십니까? 그래서 일정과 그 마음들을 좀 적어서 하루 실천해 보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그 거룩한 백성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죄를 벗어버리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 정말 예수님 믿는 삶을 살아가길 소망해요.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많은 거룩한 열매들이 맺게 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될 것입니다. 이것을 기억하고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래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찬양은 Born Again이라는 찬양이에요. 이 찬양 함께 나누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 안에서 내 영혼 다시 태어나 이전 것은 지나고 새롭게 됐네. 죄로 물든 내 모습 예수와 함께 죽고 부활 생명 내 안에 새로운 삶이 열렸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오직 내 안에 오직 내 속에 그리스도가 사네. 오직 내 삶에 오직 내 맘에 그가 주인 되셨네. 오직 내 안에 오직 내 속에 그리스도가 사네. 오직 내 삶에 오직 내 맘에 그가 주인 되셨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죄의 종이 아니라 주님의 종으로 살아가시는 우리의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여김받고 구원받았는데, 하나님, 우리가 구원받은 백성답게 거룩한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시는 우리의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하나님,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영광 받아주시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혹시 우리 안에 습관적으로 짓고 있는 죄가 있다면 하나님, 우리가 그 죄악을 벗어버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정결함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감사를 드리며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